안녕하세요. 신나는하우스 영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간석동에 위치한 신축 오피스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곳은 주차장입니다. 1층에 필로티 주차 가능하고요. 이쪽에 지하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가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 2층까지 주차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여기에 주위 생활 인프라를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 간석 오거리역, 인천 지하철 1호선 간석 오거리역이 도보로 1분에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동암역, 서울 1호선이죠. 서울 1호선 동암역을 도보 9분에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위에 재래시장, 그리고 조금만 나가면 구월동이 있는데 구월동의 그 많은 생활 인프라를 여기서 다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 바로 또 앞에 있으니까요. 인천 어디든 서울 어디든 나가시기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건 들어가셔서 같이 함께 보시죠. 가실게요. 자, 역시나 제일 먼저 소개해 드릴 곳은 전실입니다. 전실 크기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여기 신발장 크기를 보면 하나, 둘, 셋, 넷, 5칸이나 마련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아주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혹시라도 신발 공간이 좀 남으신다면 뭐 팬트리 공간으로 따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무광 처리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좀 따라 들어오시면 여기 삼연동 중문 시공되어 있어요. 그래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바람 그리고 소음 막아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주방 가실게요. 주방 가시기 전에 이쪽으로 한 번만 보실게요. 이쪽에 보면 좀 짬뜨리 공간이 남아 있는데 여기는 붙박이를 바로 이렇게 시공을 해놨어요. 그래서 숨겨져 있는 수납 공간, 깊이도 엄청 깊네요. 청소기 같은 거 여기 딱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한번만 비춰주세요. 아주 매력적인 팬트리 공간입니다. 그리고 바로 주방 이어 보실게요. 자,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어떠세요? 저는 상당히 좀 이렇게 좀 센스 있는 인테리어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금 주방 여기 보시면 대면형 구조인데 싱크볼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인덕션 되어 있는데 이쪽에 환기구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창도 낮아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진짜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 싱크볼과 여기 식탁 자리까지 같이 아일랜드까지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의자 3개 두시는 것처럼 이쪽에도 의자 두셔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보면 전체적으로 마감이 다 깔끔해요. 지금 전체적으로 전부 다 붙박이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쪽에 상부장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 하부장도 있고, 여기 하부장 안쪽으로 보시면 여기 수저 자리까지 다 마련되어 있어요. 다 안쪽으로 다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여기도 전부 다 양념장 자리들이 있고요. 강파 오븐 렌지 기본 옵션입니다. 여러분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도 전부 다 수납 공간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수납 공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활용도는 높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셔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PD님 그 뒤쪽에 있는 게 냉장고 자리입니다. 화면 한 번만 비춰주세요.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요. 혹시라도 내가 신혼인데 냉장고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연락 주세요. 제가 드립니다. 선착순 두 분께만 드릴게요. 요즘 잘 나오는 비스포크 냉장고 아시죠? 김치 냉장, 냉동, 김치 냉장, 냉동, 이렇게 이제 세 가지 기능이 있는 걸로 드릴게요. 여기에도 상부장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꼭 있어야 해요, 여러분들. 이제 쓰레기 처리 같은 거 하실 수 있는데 놓을 공간은 좀 보기 싫잖아요. 이런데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으면 쓰레기 같은 거 놓으시면 냄새도 별로 안 나고 좋으실 것 같아요. 환기창도 당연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는데 편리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지금 철문은 보일러실입니다. 요즘 보일러실이 이렇게 이제 소음 차단으로 인해서 이렇게 다 철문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를 또 창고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거실 바로 보실게요. 자, 여기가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 제가 향을 체크를 해봤는데 정남향이네요. 역시나 햇빛 채광 아주 기가 막히게 들어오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있습니다. 바닥지는 전실, 거실, 주방 전체 똑같은 거를 시공을 했어요. 포세린 타일 베이지 톤이고요. 그 다음에 양쪽으로 wainscoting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네요. 그리고 여기 조명이 되게 신기해요. 일자로 쭉 라인 등을 좀 주방까지 좀 뽑았기 때문에 좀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좀 주고요. 이쪽 TV 쪽 나오는 데는 또 매립 조명을 또 시공을 했습니다. 여기가 제가 한번 폭을 한번 걸어 볼게요. 지금 하나, 둘, 셋. 한 3m 50 정도 나오는 거실 폭입니다. 여기는 뭐 그 많은 식구가 아니라면 충분히 생활하실 수 있는 그 정도의 크기가 나오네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소파 DP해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그 요즘 소파 좋은 것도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이제 기역자로 된 소파, 그래서 뭐라고 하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런 거 놓고 사용하셔도 충분히 넉넉하게 생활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방 가실게요. 자, 여기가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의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 지금 보시면 여기 투톤으로 컬러 배치를 해놨어요. 그래서 약간 올리브 그린 색깔의 화이트 톤이기 때문에 색깔 배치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침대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이제 또 따로 테이블 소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창문 아주 큼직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실크 벽지를 시공하기는 했는데 여기 항문 방염 버튼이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뭐냐, 나중에 혹시라도 습기나 곰팡이가 써야 되는 상황이 오면 조금 덜 습기나 곰팡이가 쓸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 사이즈 뭐 좋습니다. 여기 퀸 사이즈 싱글, 뭐 퀸 사이즈, 킹 사이즈 침대 놓고 사용하셔도 충분히 생활할 수가 있고요. 혹시라도 붙박이장을 짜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붙박이장도 짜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안방 화장실인데요. 안방 화장실의 타일 색깔이 테라조였던 것 같아요. 네, 테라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지금 수납 공간, 젠다이 선반 귀엽게 시공되어 있네요. 젠다이 선반 들어가 있고, 거울 있고요. 샤워기 있고, 세면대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은 화장실 하나 더 있다는 것 정도로 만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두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 자, 여기가 두 번째 방인데요. 제가 아까 계속 말씀 못 드린 게 있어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난방료 절감하시는데 도움 되실 거예요. 이따가 나가실 때 한 번만 좀 찍어주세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요. 요런 게 참 센스 있는 것 같아요. 이 짜투리 공간에 남아있는 그 보기 싫은 공간들을 전부 다 장으로 짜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생활하시는데 훨씬 도움 되실 겁니다. 지금 여기 침대 사이즈 보니까 싱글이에요. 싱글 사이즈 침대 두시고 여기에 뭐 책상 두시고 아이방으로 이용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베란다에 보시면 세탁기랑 건조기 들어가 있어요. 화면에 나오나요, 피디님? 네, 그게 옵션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태까지 옵션이 시스템 에어컨 2대, 광파 오븐, 그 다음에 요거 세탁기 건조기까지 옵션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수전자리 나와 있어서 연결하셔서 이용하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남향이기 때문에 빨래 건조하시는데 아주 편하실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건조대 같은 거 설치하셔가지고 조금 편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방 가실게요. 자, 여기가 이제 마지막 방인데요. 마지막 방 사이즈 좀 아담합니다. 좀 귀엽고요. 여기가 이제 실평수 30평형, 이 세 가지 타입 중에 30평형 공간이기 때문에 방 사이즈는 좀 작게 뽑았어요. 이런 공간을 드레스룸 이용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기에도 지금 마찬가지로 창문 다 들어가 있고, 여기도 이제 두 가지 컬러로 좀 센스 있게 벽지 시공을 했네요. 이런 것도 좀 차분한 느낌을 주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메인 화장실 보실게요. 자, 이쪽이 메인 화장실입니다. 전체적인 분위기 톤이 어때요, 피디님?
되게 뭔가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
네. 맞아요. 여기 지금 이게 컬러감이 딱 뭐랄까 좀 튀지 않으면서도 이게 좀 이렇게 통일감을 좀 주는 컬러감이기 때문에 유행을 절대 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닥에 스텝 플로어 구조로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세면대가 참 특이해요. 호텔에서나 볼 수 있는 이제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세면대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거울, 조명 나오는 거울 있고, 이 아래쪽에 또 수납 공간이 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필요하신 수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또 따로 수건이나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변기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에 샤워부스, 샤워 칸막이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하실 수 있고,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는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또 보시면 또 센스 있게 샤워용품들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이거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텐데 저는 이렇게 했어요. 여기 샤워기 같은, 샤워 타월 같은 거 걸어 놓고 막 건조하면서 이렇게 사용합니다. 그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주방 설명해 드릴 때 깜빡하고 안 한 게 있어요. 피디님 이쪽으로 한번 와세요. 여기가 이제 옵션이, 여태까지 설명드린 옵션이 시스템 에어컨 거실, 안방, 그 다음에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고, 광파 오븐기까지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쪽에 숨은 거울 제가 깜빡하고 설명을 안 했어요. 네, 식기 세척기까지 기본 옵션입니다. 옵션이 좀 상당하죠. 그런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간석 오거리역 도보 1분 거리에 있는 신축 오피스텔 현장을 만나 보셨는데요. 전체적인 내부 인테리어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여기 딱 처음 보자마자 아, 여긴 진짜 계약하고 싶다라고 생각했을 정도였어요. 이 분양가도 주위 시세보다 상당히 저렴한 편이고요. 정찰제로 분양이 되기 때문에 층수별로 가격 차이가 많지가 않아요. 총 12층 건물이기 때문에 높은 층을 먼저 선점하신 분들이 이득이실 겁니다. 지금 바깥쪽으로 채광 전망 만족하실 수 있는 곳이니까 서둘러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를 고객님들이 구매를 하시려면 얼마가 있으셔야 되냐? 담보, 실입으로만 2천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들 요즘 같은 그 어려운 경기에 입주금 적게 해가지고 입주하실 수 있는 오피스텔은 여기밖에 없을 것 같아요. 타입도 좋고 인테리어도 좋고 여러분들 꼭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